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경주문화재단 시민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커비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경주 My K-Festa를 소개해보겠습니다. 세상에 없던 새로운 한류 페스티벌이 유월 경주예술의 전당에 K-팝 K-커버 댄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칠일부터 유월 팔일까지 진행됩니다. K-GMF란 한류 문화를 대표하는 K-팝 아티스트 단독 미니 콘서트! 경주예술의 전당 환영홀 대공연장 유월 칠일 토요일부터 유월 팔일 일요일 이 일간 오후 한 시, 오후 두 시 삼십 분, 오후 여섯 시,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러닝타임 공연별 오십 분 정도. 티켓 오픈 오월 십구일 월요일 열 시. 티켓 금액 공연별 일 층 이만 원, 이 층 일만 원. 공연별 개별 티켓 예매 필수. 경주시민 외국인 오십 퍼센트 할인. 문의전화 공오사 칠칠육 오이육오 육. 티켓 예매처 예매 사이트 티켓 링크로만 가능. 만약 이무진 티켓을 샀다면 이무진만 볼 수 있고 모든 티켓을 샀다면 모든 공연을 다 볼 수 있습니다. 유월 칠일 토요일 오후 한 시에는 이븐 공연이 있습니다. 유월 칠일 토요일 오후 세 시 삼십 분에는 최예나의 공연이 있네요. 유월 칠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에는 원어스의 공연이 있어요. 유월 칠일 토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헤이즈의 공연이 있네요. 유월 팔일 일요일 오후 한 시에는 이무진의 공연이 있네요. 저는 아는 가수가 솔직히 이무진밖에 없어서 이무진의 신호등을 듣고 싶네요. 이게 또 노래가 좋아요. 유월 팔일 일요일에는 오후 세 시 삼십 분 피티 아일랜드의 공연이 있네요. 유월 팔일 일요일 오후 여섯 시에는 카더 가든의 공연이 있어요. 유월 팔일 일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로이킴의 공연이 있네요. 이상 My K festa 이천이십오 년 유월 칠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유월 팔일까지 하는 My K 페스타에 나오는 가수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솔직히 제가 아는 사람은 이무진밖에 없네요. 그래갖고 리무진, 이무진의 공연을 꼭 보러 가고 싶습니다. 나머지 사람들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. 이상 경주문화재단 시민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커비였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!